최근 딥페이크 관련 범죄가 폭증하면서 시민들의 불안도 커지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내에서 AI 기술을 활용한 딥페이크, 허위 음란물이 제작 유포되고 있지만 수사와 처벌 모두 쉽지 않습니다.
무법천지가 된 텔레그램 실태 어제 전해드렸죠. 각국 정부는 앞다퉈 강력한 규제에 나서고 있습니다.
텔레그램은 독일의 비영리 기업에서 개발한 인터넷 메신저로 크게 일반 대화와 비밀 대화로 나뉩니다. 여기서 비밀 대화에는 종단간 암호화 기술이 적용되는데 바로 이 때문에 텔레그램이 다른 메신저와 큰 차별점을 가집니다. 이 기술은 발신원부터 수신원까지의 정보를 암호화해 전송하기 때문에 제3자는 대화를 확인할 수 없고 서버에도 채팅 기록이 남지 않습니다. 이런 보안상의 장점 덕분에 지난 9월 텔레그램의 전 세계 이용자 수는 무려 약 9억 명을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이런 비밀 대화의 폐쇄적인 특징은 여러 문제를 낳기도 했습니다. 비밀 대화는 서버에 기록조차 남지 않아 범죄 발생 시 수사기관의 대응이 어렵습니다. 2018년 하반기부터 우리나라를 뜨겁게 달군 N번방 사건 역시 이런 특성을 악용한 범죄죠. 이후 N번방 방지법과 같은 법적 대응이 있었지만 정작 문제가 된 텔레그램은 사적 대화방으로 분류되어 불법 촬영물 삭제, 접속 차단과 같은 법적 조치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텔레그램을 이용한 범죄가 심각해지자 이제는 단순한 수사 협조를 넘어 플랫폼 자체에 대한 규제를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N번방과 딥페이크 사건 이후 텔레그램의 폐쇄성이 사회적 이슈로 떠오르면서 강력한 규제의 필요성이 대두되었죠. 찬성하는 입장은 범죄 예방을 위해서는 규제가 필수적이라고 주장합니다. 텔레그램이 제공하는 익명성과 강력한 암호화 기술이 불법 콘텐츠의 유통을 방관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정부가 보다 강력한 규제책을 도입해야 하며 이를 통해 범죄를 방지하고 피해자 보호에 기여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사적인 표현의 자유는 국가의 치안 유지 그 위에 세워져야 마땅한 것인데, 텔레그램 규제가 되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여러 각종 범죄들과 사회 이슈들이 일어나고 있는 이 현상이 수지타산이 맞지 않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유로운 플랫폼이 범죄의 온상이 되었다며 표현의 자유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거죠. 반면 규제에 반대하는 쪽에서는 개인의 프라이버시와 표현의 자유가 침해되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권리라고 주장합니다. 모든 사용자를 잠재적 범죄자로 간주하는 과도한 규제는 무고한 이용자의 권리를 침해하고 국가가 개인의 사적 메시지를 열람할 수 있게 되면 진정한 표현의 자유는 없어진다는 입장입니다.
텔레그램을 규제한다고 해서 그런 범죄들이 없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면서까지 텔레그램이란 플랫폼 자체를 규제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개인의 사적인 표현의 자유를 침해할 여지도 있고 정부가 모니터링을 하는 것이 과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일까?
플랫폼의 모든 거를 통제하는 식으로 가는 거는 단기적으로는 물론 굉장한 효과가 있겠지만은 장기적으로는 굉장히 반민주적인 결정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 혹은 효용성이 떨어질 수 있다.
텔레그램이 촉발한 플랫폼 규제의 문제, 이는 개인의 자유와 범죄 예방의 딜레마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텔레그램은 지금까지 이 상황에 어떻게 대응해왔을까요? 텔레그램의 창업자 파벨 두로프는 원래 플랫폼 규제에 대해 강경한 반대 입장을 취해왔습니다. 다만 두로프가 8월 26일 프랑스에서 사이버 범죄 관련 혐의로 체포된 이후 수사기관 요청에 대해서는 적극 협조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두로프는 범죄자들의 악용을 막기 위해 서비스 약관과 개인정보 보호 정책을 갱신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10억 명에 가까운 텔레그램 서비스 전체를 소수가 망치도록 내버려두지 않을 것이라며 규제와 단속에 대해 긍정적인 입장을 내비쳤는데요. 우리나라의 방송통신심의위원회는 9월 27일 텔레그램 측의 범죄 수사에 대한 협조를 약속받았습니다. 이처럼 플랫폼 악용 범죄에 대해 플랫폼 자체 또는 소유주에게 책임을 묻는 것, 과연 국제사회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을 운영하는 메타의 CEO 마크 저커버그가 미국 상원 청문회에 출석해 사과하는 모습입니다. 미국에서 소셜미디어의 유해 콘텐츠 피해 사례가 급증하자 소셜미디어 플랫폼 관리의 책임을 강조하자는 여론이 거세졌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해외 여러 국가는 플랫폼 기업에게 콘텐츠 유포와 관련된 법적 의무를 강화하는 추세입니다. 브라질은 SNS 플랫폼 X에 대해 각종 혐오 발언과 가짜뉴스 콘텐츠 유포와 관련된 조치를 요구했으나 이를 거부당하자 연방대법원 결정을 통해 자국 내 X 서비스를 차단했습니다. 영국에서는 지난해 아동 성범죄물 유포를 방치한 플랫폼의 경영진을 처벌하는 온라인 안전법을 도입하기도 했죠. 플랫폼 기업에서 자체적으로 책임과 의무를 강화한 사례도 존재합니다. 인스타그램 운영사인 메타는 각종 유해 콘텐츠로부터 10대 청소년 이용자를 보호하기 위해 보호 정책을 강화해왔습니다. 인스타그램에 가입한 18세 미만 이용자의 계정을 비공개로 일괄 전환하겠다고 발표했고, 우리나라 역시 내년부터 해당 방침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텔레그램 규제에 대한 논쟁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범죄 예방과 개인의 자유, 두 가치 사이에서 우리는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까요? 플랫폼은 그 안에서 일어나는 범죄에 책임을 져야 할까요? 정부의 규제가 정말 필요한지, 아니면 이용자들의 자율성과 책임감이 더 중요한지 모두가 함께 고민해봐야 할 문제입니다.